하... 지금 어, 청주 상당경찰서에 볼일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아, 바쁘네, 바빠. 바빠요. 형사과. <coughs> 형사과 어디 있나? 형사, 형사과 백십일. 여기 있네. 끝. 형사과.
안 오, 아유, 씨.
배당했다. 아, 배당하면
아니, 나 배달 안 되는데.
왜?
어? 아니, 아니, 이제, 이제,
무한정이 안 와?
얼굴은 봤는데,
경찰서 내부의 커피숍입니다, 여기가. <clears throat> 야, 경찰서 커피숍도 이렇게 잘 돼 있네요.
전체적으로 유산수 진행, 알,
무한정이 사
이제 뭐 여기 오는 손님들 편하게 커피 한 잔 먹으라고 어, 잘 돼 있네, 경찰서.
알지만, 어색하나? 완이, 완영인가, 전체적으로.